가방 읽어주는
안녕하세요. 가방 읽어주는 남자 가익남입니다. 바르셀로나를 베이스로 한 소규모 패션 프로젝트로 시작된 팔로마울은 경영학을 공부한 팔로마 라나와 그래픽 아티스트 타나 라토르가 함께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팔로마울은 매 시즌 새로운 아티스트와 콜라보레이션으로 예술적인 비전을 내세우는 토탈 브랜드입니다. 또한 패스트 패션이 아닌 지속 가능한 제품 생산을 철학으로 전개하고 있는데요. 자원 낭비를 최소화하고 로컬 생산을 장려하는 등 친환경 요소를 최우선적으로 고려하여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blue, green, coral 등 청량하고 부드러운 컬러 팔레트로 자연 속 색을 고스란히 구현한 자태가 눈길을 끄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가방은 팔로마울 카예타노백입니다. 카예타노백은 바르셀로나에서 제작된 팔로마울의 로고가 새겨진 반짝이는 소재의 레더 백입니다. 스트랩의 길이가 긴 shoulder bag으로 블랙, 화이트, blue, yellow 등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한 편이며 내부에 슬립 포켓이 있어 작고 중요한 소지품을 넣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스트랩에 버클 장식이 있으며 스트랩의 길이 조절은 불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카예타노백은 아주 컴팩트한 미니 사이즈로도 출시되었는데요. 수납은 많이 되는 편은 아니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게 미니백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귀여운 가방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팔로마울 공홈 기준 189유로, 한화로 약 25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팔로마울 카예타노백이었고 더 많은 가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방 읽어주는.